장마처럼 비가 내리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다. 따뜻한 물에 몸을 푹 담그고 싶어 트빌리시 온천지구로 향했다.
이거 지하철 카드로 찍고 들어왔습니다. <laughs> 지하철 타고 오늘은 시내 갑니다. <laughs> 너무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어휴, 빠르다. 완전 방공호 속으로 내려가는 느낌? 완전 직하강인데? 음, 되게 깊다.
그래. 에스컬레이터가 빠른 이유가 있네.
그러니까 얘 안 빠르면 하루 종일 내려가겠는데? <laughs> 야, 진짜 엄청 긴데 이거 한 몇 미터라서 지금 현재 이렇게 내려왔는데 아직도 이만큼 내려가야 돼. 정말 깊네. 다 내려왔습니다. 오. 우리는 이쪽에서 타야 되네요. 이쪽에서. 응. 오, 어두워. 이제 점심 아, 아점 먹고 이제 전철 타고 시내 갑니다. 몇 개 가야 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가야 되네? 지금 여기 있고 우리가 빨간 데가 우리가 갈 곳은 알라바리에 갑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온천 갑니다. <laughs> 온천하러 가겠습니다. 와, 거의 끝이네 이게? 넘버 팔 번이네? 팔 번! 이름? <gasps> 사람 많다. 그지? 세 칸밖에 안 되네. 세 칸이야.
응. 와, 완전 높아. 아, 나왔습니다. 야, 어마어마한 지하입니다. 무슨 방공호로 써도 되겠는데? 우리가 이용한 내리는 거는 아바, 아, 아브라바르, 바리, 아브라바리, <laughs> 아브라바리 역인데 여기가 온천 지역하고 가깝고 우리는 오늘 온천하러 갑니다. 첫 번째 목욕탕 한번 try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
Bathhouse.
응, 봤었어.
어.
어, one room. How, how much?
Yes. seventy lari, one hundred ten lari, one hundred twenty.
Seventy. 아, one hundred seventy-nine 라리 and
원한
Now?
음, 오케이, 한번 can I see?
No.
아, 못 봐.
음.
아, 그러면 어떤 건지.
twenty-four hour open.
응?
twenty-four hour open.
twenty-four, twenty-four hour. 이십사 시간 한다고 그러는 건데, 근데 방은 왜 못 보이지?
이십사 시간 칠십 얼마 있나?
어, 칠십. 한번 봐?
칠십. 오케이, 다음 여기 타임.
두 번째 목욕탕 로얄 바스 한번 try 하겠습니다. 아까 그건 가격이 비싸다고. 이거 여긴 더 비싸겠다.
음.
<laughs> 그치? 여기는 기본 백 하겠는데?
그러게. 그렇죠. 이 사람은
비싸면 나갑니다, 우리는. <laughs>
음.
리셉션.
Excuse me.
Excuse me. <laughs> 여기, 여긴가 봐. 여기 계신가 봐. One room how much? One room how much?
Private.
Five?
Sonia, иди. Moment.
이렇게. One room how much?
Yeah, private room. Hot pool, cold pool, sauna, one hundred twenty lari one hour.
음, 음. 어, private
Only hot pools, uh, shower and change, seventy lari one hour.
음? Seventeen one hour. 음, 칠십이래.
역시.
음.
음.
그럼 여기서
Can I see the room?
Only prices and pictures, please.
오케이. 음. 음, 여기는 그림 있구나.
아.
seventy lari one hour, only one pool. Hot pool,
음.
음.
sulfur water shower and change. Hot pool, cold pool, sauna, one hundred twenty lari one hour.
아, 이건 사우나가 있고 사우나가 없고.
음, 사우나가 없는 거네.
음. Hot pool?
And
One,
One hour. 음.
one pool, one
one hour?
음.
hour.
One hour.
음, one plus one hour. 음.
음.
음, 이거 괜찮네.
오케이.
음, 오케이.
어. 아, 시.
로얄 바스가 시설이 조금 아까 거기보다는 좋아서 이쪽에 하기로 했어요. 가격도 똑같은데 시설이 이쪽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게 탕 안 내부 모습입니다. 되게 깊어요, 탕이. 뜨겁기도 뜨겁고. 이렇게 하늘의 천정에 빛이 들어오고 바람도 들어와서 여기는 좀 쉬는 공간, 여기는 화장실, 여기는 쉴 수 있는 휴게 쉼터라고 해야 되나? <laughs> 트빌리시 시내에 관광 그룹 투어들이 엄청 많이 다녀요. 여기도 지금 그룹 투어들이 이게 다 국내 투어인 것 같기는 한데 참 이 와중에 그룹 투어를 쉽게 볼 수 있다는 게 음, with 코로나 확실합니다. 조지아는 <laughs> 일 년 반 close한 게 큰 타격이었는지 이제 모든 걸 다 개방한 것 같아요. 아, 여기가 그래도 제일 예쁜, 딴 데는 좀 뭐라 해야 되나 서늘하고 그치 폐업 분위기 느낌 나는데 여긴 좀 괜찮네.
응.
다 이쁘다. 생화가 아니구나. <laughs> 생화가 아니었어.
어?
음, 음, 음. 에이, 아이고, 난 따라온 거야? 뭐 먹을 게 없는데 어떡해. 응? 먹을 게 없는데 따라왔어? 음. 아이고 귀여워. 아이 귀여워. 몇 살? 몇 살이에요? 춥나 보다. 떤다. 음, 음, come come come. 평화의 다리 가는 쪽이네, 이쪽이. 이리 가면 평화의 다리가 나온답니다. 뭐 없지 거기? 어, 어. 여기도 우리가 단골로 가는 집하고 거의 비슷하게 음식이 나온다.
어.
거의 비슷하네?
어.
그지?
어.
이봐, 이거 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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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그렇고, 이런 거, 이것도 그렇고,
먹을래?
다 비슷한데?
어, 어.
그지? 이 스파게티만 좀, 거기는 스파게티는 없었어.
그, 그, 가격이 문제겠지.
하차푸리도 똑같이 생겼고, 이것도 그렇고. 음.
여기는 아무래도 관광지라서 그쪽 단가하고는 틀릴 거야.
어.
여긴 더 비쌀 거야.
이거, 한번, 이거, 이거 보면 알지.
어.
킨깔리부터 보면. 이거 일 점 오네.
하차푸리.
그렇게 많이 안 비싸네.
하차푸리 십이네? 하차푸리 이것도? 우리 그거 얼마였지?
어, 팔, 구.
구. 어, 구. 그지?
조금 비싸잖아. 일 점 오.
어. 아, 당신 말대로 버섯에다가 치즈 넣네, 여기.
어, 버섯 그거. 어,
십사가 십육.
어,
이건 일 점 오네. 일 점 삼인데 조금 비싸네, 그지?
어. 조금, 이거, 먹- 이거 먹을까?
여기가 관광 코스인가 봐요. 그룹 투어들이 다 이쪽을 지나가네요. 계속 몇 번, 한 세 팀이, 그룹 세 팀이 지금 이쪽으로 쫙 지나갔는데, 여기가 그래도 카페 거리, 뭐 레스토랑 거리인데, 많이 이게 관광 코스로 여기가 있는가 봐요. 많이 다니네요. 음. 거의 음식은 비슷합니다. 다. 여기도 킨깔리도 있고 하차푸리도 있고 그 음식이 다 똑같네 거의. 어떻게 다 복사했냐? 음식, 음식판 메뉴판이 다 복사해야 됐나 봐. 똑같네 저기랑 아까 저 옆집 거랑 똑같네. 음. 메뉴판도 복사해서 쓰나 봐. 아, 여기도 하차푸리 맛있게 생겼네. 하차푸리가 얼마일까 이거는? 어, 카차, 하차푸리. 여기는 십오 점 구네. 오, 이쁘다. 이쁘다 여기도 분위기가. 오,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분위기네 레스토랑이. 오, 이십 도. 카페거리 나오면 이렇게 평화의 다리가 나오네요. 바로. 음, 건너갑시다.
Juice natural.
<laughs>
Hello guys.
아,
Would you like about coupon zero?
음, no. <laughs> 평화의 다리를 또 왔네요. 좀 보트가 좀 안 예쁘네. 아유.
여기 또 투어, 그룹 투어를 또 만났네. 와, 진짜 많이 다닌다. 그지? 와, 어, 그룹 투어들이 너무 많네, 진짜.
Tas ir četri pieci. Normāli, viss ir kārtībā.
올라갔다. 야, 사람 몇 명 탔네. 몇 명 탔어. 아, 풍, 풍선을 여기다가 착륙시키는 겁니다. 쭉 줄 따라 올라가면은 이렇게. <laughs> 카파도키아에서 타는 열기구하고는 틀립니다. 줄로 매달아서 착륙을 시킵니다. 이제 온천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또 전철을 타려고 왔는데, 이야, 정말 또 놀라네. 러시아 지하철만큼 깊습니다. 엄청 깊어요.
다음 조지아 사 편에서는 트빌리시 살아보기 두 번째로 재래시장 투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